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유일모터스 윤 팀장입니다. 오늘 쉐보레 특집 그 두 번째, 네, 두 번째. 이거 가성비 참 좋은 차예요. 아베오 갖고 왔어요. 아베오. 아베오는 사실 이제 좀, 어, 매니아적인 성향이 조금은 있어요. 젊은 분들 중에서도 아베오 요, 요 디자인을 약간 뭐, 그, 예, 좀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은 가성비가 너무 좋은 차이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십오 년 시월 등록했고 십오 년 형식이에요. 십오 년 형식이고, 주행거리 얘도 마찬가지 짧아요. 사만 사천 킬로미터밖에 안 됐어요. 사만 사천 킬로미터밖에 안 됐기 때문에 사실 엔진 미션 상태나 이런 것도 상당히 기대가 되고요. 옵션 등급은 일 점 사 터보 엘에스 고급형이에요. 엘에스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기본형에 속하는 차인데, 기본형에서 한 단계 위 고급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형이 있고 고급형이 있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얘도 마찬가지 성능상에서 완전 무사고의 올양호, 완전 무사고의 올양호. 근데 얘도 마찬가지 렌트 이력이 있어요. 렌트 이력이라는 거는 이제 뭐 전자에도 다 설명드렸지만, 얘도 이제 회사에서 사용하던 차예요. 법인에서나 이런 곳에서 사용하던 차고, 성능상에서도 일단 완, 완전 무사고의 올양호고 주행거리도 짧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어, 일단 신차 금액이 한 천육백만 원 정도, 뭐 할인받으면 그 이하겠죠? 예, 그 정도 나오는 차량인데 이걸 얼마에 팔고 있냐? 예, 육백구십만 원 판매하고 있어요. 가격은 상당히 좋아요. 주행거리나 이런 것들이 짧기 때문에 거의 이제 뭐 신차 수준이라 그러면 그렇고, 이제 상당히 좋은 컨디션의 차란 말이죠. 성능상에서도 말을 해주지만, 예, 근데 가격이 굉장히 좀 착해요. 착한 금액입니다. 예, 한 번쯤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얘도 마찬가지 리터당 연비가 좋아요. 어, 일 리터당 십삼 점 일 킬로미터 찍혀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준중형, 어, 이런 소형 지금 천사백 씨씨잖아요. 예, 천사백 씨씨이기 때문에 연비나 이런 것도 시내 연비는 좀 더 안 나올 테고, 뭐 다른 차와 마찬가지로 고속 연비는 조금 더, 근데 고속 연비를 크게 기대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잘 나와야 한 십삼 킬로미터 정도, 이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네, 자, 일단 외관 한번 볼게요. 어우, 이 자리 마음에 드네. 차 참 이쁘게 잘 나오네. 이 쥐색이 요즘에 관리하기도 참 좋고, 어, 인기 있는 색상이에요.
물론 이제 뭐 흰색 검정에 비하면 당연히 좀 떨어지는데 쥐색이 요즘에 참 그래도 인기가 있습니다. 요 아베오 차량은 요 앞에 라이트 부분이 뭐 좀 호불호가 갈리겠지만 요런 부분이 좀 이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옛날 그 뭐라 그럴까, 그 미쓰비시 랜서 <laughs> 비교하면 좀 그렇지만 랜서 타시는 분들 난리 났겠네. 근데 이제 요런 좀, 어, 튜닝에 적합한 요런 이쁜 모양이에요. 지금 뭐 순정 상태 그대로지만 타이어 상태 얘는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는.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는 어휴, 기스도 없이 굉장히 깨끗해요. 쭉 넘어갑니다. 뒷, 뒷바퀴도 이제 봐야 되니까. 외관은 뭐 굉장히 깨끗한 상태예요. 작업이 너무 잘 됐어. 뒷타이어는 얘는 상태가 좀 좋네요. 뒷타이어는, 어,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뒷타이어 손가락이 쑥 들어가요. 자, 뒷모양. 요거는 이제 해치백이 아니에요. 그냥 일반, 어, 세단으로 보시면 되고요. 아베오 LS 터보라고 되어 있네요. 이게 터보 장착이 되어 있는 차이기 때문에 천사백 씨씨라 그래도 힘이 딸리거나 그러진 않을 겁니다. 일반 뭐 천육백 씨씨 차량들하고 비교해도, 어, 별반 다르지 않는 그런 출력을 발휘를 할 거예요. 어우, 이쁘네. 제가 요즘에 이제 날씨가 조금씩 추워지면서 후적거림이 심해졌어요. <laughs> 좀 이해해 주시고요. 엔진룸 볼게요. 네, 일단 시동 걸었어요. 아, 요 차는 제가 그 크루즈 찍으면서 시동을 조금 걸어놔서 많이 안정적으로 알피엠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상당히 지금 준수한 상태로, 예. 엔진 소음이나 이런 거 들리시죠? 예. 굉장히 매끄럽습니다. 이, 어, 이 차가 상태가 좋네. 엔진 소리가 딱 봐도 좋다고 느껴지네. 예. 그리고 뭐 실내 찍어봐도, 어, 아, 실내란다. 엔진룸 봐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관리가 돼 있고요. 예. 굉장히 깨끗합니다. 음, 이렇게 돼 있어요. 실내 한번 볼게요. 자, 이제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아, 티피엠에스 경고등 떠 있네. 요거는 이제 구매해 가실 때 타이어 공기압 체크해서, 예, 공기를 좀 주입하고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그건 물론 당연히 해드리고요. 주행거리가 사만 사천백사십 킬로미터 딱 주행했습니다. 지금 뭐 계기판상에서는 십사 점 팔 킬로미터 지금 찍히고 있네요. 십사 점 팔 킬로미터 찍히고 있는데, 음, 뭐, 뭐, 일단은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연비는. 네, 핸들 리모컨, 핸들 요렇게 돼 있고요. 핸들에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oughs> 핸들에도 주행거리와 딱 비례하네요.
예, 상태가 아주 좋은 상태고요. 이씨엠, 이씨엠 룸미러는 빠졌네요. 하이패스랑. 얘, 얘도 마찬가지 내비가 빠졌어요. 그게 조금 아쉬워요. 요것도 내비 매립이랑 후방 카메라 장착하시고 출고하셔도 좋을 것 같고, 뭐 그냥 타셔도 되고, 요즘에 핸드폰으로 보니까 오디오 이렇게 돼 있고요. 아까 크루즈랑 별반 다르지 않아요. 예, 프로토도 빠졌고, 여기 보시면 티씨에스 기능이 있고요. 뭐 크게, 예, 크게 뭐가 없습니다. 예, 그냥 가성비 하나로 탈 수 있는 차기 때문에 그래도 안전상에 에어백은 다 달려 있고요. 듀얼 에어백. 예, 이렇게. 그리고 실내 상태는, 어, 시트는 얘는 상태가 아주 좋아요. A급이에요. 시트 상태는 아주 A급. 사용감은 뭐 어느 정도는 있겠지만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죠. 요거는 이제 제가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아, 크루즈도 깜빡해갖고 다시 찍어야 되네. 예. 천정에, 아, 여기 두 군데 살짝 묻은 게 있네요. 요거는 이제 실내 클리닝이나 이런 세차를 통해서 깨끗하게 지울 수 있, 있겠고요. 전반적으로 차 상태가 참 좋네요. 그리고 이제 가솔린 모델답게 조용함을 유지하고 있어요. 자, 뒤쪽 한번 보겠습니다. 얘도 뭐 크루즈랑 다르진 않겠죠. 네. 이렇게 봤을 때, 예, 똑같네요. 사이즈만 약간 작아져, 차가, 차만 작지 트렁크는 비슷하네요, 사이즈는. 예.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 스페어 빠졌습니다. 예, 굉장히 깨끗하네요, 이 뒤쪽 안쪽은. 네, 간단하게 여기까지 보고 준수하게 그냥 어, 아반떼급으로 딱 비슷한 요런 사이즈인 것 같아요, 트렁크는. 네. 자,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베오까지 지금 촬영을 했어요. 요거 간단하게 다시 한번 설명 다시 한번 더 드릴게요. 일 점 사 터보 엘에스 고급형이고요. 그리고 십오 년 시월 등록에 십오 년 형식입니다. 예. 이것도 마찬가지 법인 렌트 사용 이력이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주행거리는 사만, 뭐 아까 보니까 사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사, 사만 사천 가까이 돼가네요. 그리고 성능상의 완전 무사고의 올양호, 완전 무사고의 올양호. 예. 가성비 굉장히 좋죠. 예, 배기량이 작지만 터보가 달려있기 때문에 그래도 일반 준중형 천육백 씨씨급 이상의 힘을 발휘할 거고요. 판매 금액은 육백구십만 원이에요. 육백구십만 원. 많이들 관심 갖고 연락 한 번씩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요. <laughs> 자, 한 대 더 찍겠습니다. 예, 쉐보레 특집이기 때문에 다 쉐보레 차들로. 예. 하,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데 좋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히히.
Here with me.